안녕하세요. 꽃이랑나무랑 백담티비입니다.
완연한 봄 기운을 느낄 수 있는 요즘 화려한 꽃을 피워 봄을 맞이하고 있는 얼레지. 오늘은 얼레지가 만개하여 경남 고성군 연화산을 천상의 화원으로 수놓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옥산 선생과 함께 현장 답사를 왔습니다.
백합과에 속하는 얼레지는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에 주로 서식하는 여러 해 살이 풀로 주로 비옥한 산지에서 자라며 봄이 되면 땅속 깊숙이 있는 비늘 줄기에서 두 장의 잎이 나오고 그 잎 사이에 꽃줄기가 나와 이십 내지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 후 그 끝부분에 보라색의 예쁜 꽃이 한 개 달려 아래를 향하여 개화를 합니다. 가끔 흰색의 꽃도 볼 수 있습니다.
얼레지라는 이름이 붙여진 데는 무슨 사연이 있나요?
예, 녹색의 얼레지 잎 표면에 얼룩얼룩한 자주색 또는 갈색의 무늬가 있다고 하여 얼레지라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꽃잎은 여섯 장으로 마치 파마하는 여인의 머리카락처럼 뒤로 말리면서 아래로 향하여 피고 잎은 두 개로 지면 가까이 수평으로 퍼지고 좁은 달걀 모양이며 길이 오 내지 십이 센티미터, 폭 이 점 오 내지 오 센티미터 정도이고 잎의 표면에 자주색 또는 갈색 무늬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꽃잎의 안쪽 면에는 W자 모양의 짙은 자주색 무늬가 있고 수술은 여섯 개, 꽃밥은 자주색, 암술은 한 개, 암술머리는 세 개로 갈라집니다. 가재무릇이라고도 하는 얼레지는 전 세계에 약 이십오 종이 있으며 한국에는 일 종이 자생하고 약 보름 정도 꽃을 피우다가 열매를 맺고 오월 말경이 되면 휴면에 들어가서 지상부가 고사하므로 생육기간이 짧고 종자가 발아하여 개화하기까지는 약 오 내지 육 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걸리는 식물입니다. 비늘 줄기는 해를 지나면서 매년 땅 밑으로 들어가면서 깊이 자라므로 분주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얼레지의 꽃들이 모두 꽃잎이 뒤로 젖혀져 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꽃잎이 뒤로 젖혀져 있는 이유는 얼레지 꽃이 피는 시기에는 아직 벌이나 나비가 많지 않아 꽃가루가 있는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게 하여 종족 번식을 유리하게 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얼레지는 씨앗을 떨군 지 약 오 내지 육 년의 세월이 지나야 꽃이 피는 식물이라서인지 종족 번식이 제일 우선인 듯하며 꽃잎을 뒤로 젖히는 이유는 이른 봄에 꽃이 피면 나비나 벌이 많지 않는 시기이기에 나 여기 있다 하고 위치를 알려주어 쉽게 찾을 수 있게 하기 위한 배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얼레지의 꽃말은 바람난 여인, 숲속의 요정으로 알려져 있으며 봄에 나오는 어린 잎을 데친 후 나물로 먹기도 하지만 독이 있으니 충분히 우려내야 하며 많이 먹으면 설사를 한다고 합니다. 봄에 뿌리 줄기를 캐 물에 씻어 햇볕에 말린 후 민간에서 강심제, 해열제, 해독제, 이노제 등으로 달여 먹는다고 하며 잎도 이노제, 소염제로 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봄의 야산에 꽃을 피운 얼레지 꽃을 보면 마치 숲속의 요정들이 군무를 추면서 무도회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연상할 정도로 화려하며 여섯 장의 꽃잎이 뒤로 젖혀진 모습은 숲속의 발레리나처럼 우아해 보이며 얼레지 꽃이 가득 핀 계곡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얼레지 꽃들의 군무를 본 사람들은 황홀경에 빠진다고 합니다.
한 송이 꽃을 피우기 위해 오랜 세월을 기다리며 도전적인 환경 속에서 주어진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고 있는
대단한 꽃 얼레지를 보면서 오늘 경남 고성에서 얼레지의 기상을 배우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